안녕하세요. 법무사호인사무소 김민수 법무사입니다. 이분은 가전설치 자영업을 하고 있습니다. 처음 신청 시 소득이 350만대여서 개인회생 변제금이 200만원이 넘었습니다. 경기가 좋지 않아 소득이 많이 줄었고 이런 경우 기존 사건을 폐지하고 재신청하는 것이 변제금에서 유리합니다. 소득이 200만원으로 줄어 있으니 회생 변제금도 69만원 변제하게 개시 결정된 사례입니다. 신청인 정보, 사건 경과, 신청인 채무, 신청인 재산, 신청인 변제 계획안은 블로그에 올려드렸습니다. 개인회생 신청인의 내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개인회생 신청인은 인천광역시 계양구에서 거주하는 90년생 남성입니다. 재신청을 하여 금지명령이 기각되었습니다. 개인회생 채권자 목록을 보면 건강보험공단, RCI 파이낸셜 서비스 코리아, 삼성카드, BNK캐피탈, 온누리 인터내셔널 대부, 서민금융진흥원이 있습니다. 채권 현재액은 원금 5,360만 112원이며 이자 696만 1,850원, 합계 6,056만 1,962원의 채무가 있습니다. 개인회생 재산 목록을 보면 예금 90원과 보험 후 해지환급금 34만 515원은 청산가치에 반영되지 않습니다. 청산가치 반영 시 예금은 185만원, 보험은 150만원까지 공제를 합니다. 자동차의 환가 예상액에서 피담보 채무액을 공제한 257만 3천원이 청산가치이고 사업용 설비 539만 4,086원을 청산가치에 반영하였습니다. 이분 후 청산가치 합계는 796만 7,086원입니다. 개인회생 수입 및 지출에 관한 목록을 보면 영업소득자로 신청 시 2년 3개월을 사업을 영위하였고 아직 미혼이라서 1인 생계비를 적용하여 인천지방법원에 사건을 접수하였습니다. 개인회생 진술서를 보면 어머니 명의 임차주택에서 홀로 살고 있습니다. 채무 증대 사유로는 사업 운영 자금이며 한 번의 개인회생을 신청하여 폐지된 경험이 있습니다.
개인회생 변제 계획안을 보면 월평균 수입 203만 1,688원에서 월평균 생계비 133만 7,067원을 제외한 월평균 가용소득 69만 4,621원을 36개월 변제하게 개시결정되었습니다. 이분의 원금 변제율은 46%입니다. 지금까지 법무사호인사무소 김민수법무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